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아이스박스에 식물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3만원부터 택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단품이 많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미르 미니 게세르입니다. 미니 게세르 금액은 만원이고요. 색깔은 아주 빨갛게 해서 물이 들은 미니 게세르고 12cm 포트에 있습니다. 12cm 포트에 있는 미니 게세르 금액은 만원이고요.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15cm 분에 있는 피어리스 금액은 8,000원에 가겠습니다. 15cm 분에 있습니다. 잘 다져졌고요. 오, 날씨가 추워서 핫팩을 호주머니에 넣었더니 뜨겁네요. 사이즈가 조금 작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요 피어리스 8,000원의 피어리스 묵은둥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15cm 분에 있으니까 지금 사이즈는 13cm가 나옵니다. 3두 자연군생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차이가 나죠, 그렇죠? 자, 12cm에 있는 우리 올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만원에 나가고요. 단품입니다. 빨갛게 해서 물이 들고요. 자, 지금 보시는 올리비아 같은 경우에도 물을 줬더니 물을 좀 많이 빠졌습니다. 금액은 만원에 가겠습니다. 올리비아 금액은 만원이고요. 12cm 포트에 있고 잘 다져졌습니다. 금액은 만원이고요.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수련이고요. 15cm 분에 있습니다. 금액은 8,000원에 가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2cm에 가깝습니다. 아주 아주 잘 다져져 있는 수련 금액은 8,000원이고요. 이런 분이 있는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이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온슬로우 12cm 포트에 있고요. 금액은 만원에 가겠습니다. 잘 묵었지요. 자, 12cm 포트에 있는 온슬로우 금액은 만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1cm 정도만 남기고 가위를 뚝 잘라가서 그대로 해서 포장해서 가기 때문에 흙이랑 같이 들어갑니다. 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서프라이즈. 가격을 안 적어놨네요. 자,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자, 블루서프라이즈. 블루서프라이즈 10cm 포트에 있고요. 자, 요 식물 3두 자연군생. 나의 7,000원에 갈게요. 자, 블루서프라이즈. 앞전에 제가 만원에 판매했던 식물입니다. 금액 오늘 7,000원에 단품이기 때문에 자, 7,000원에 가겠습니다. 블루서프라이즈 7,000원에 가고요.
보이시죠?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 아이도 포트, 자, 보이시죠? 11cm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DP 3,000원에 갑니다. 3,000원에 가고요. 예, 분리될 수도 있습니다. 9cm 포트에 있습니다. DP 3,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덴드라 잼은 4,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덴드라 잼 4,000원에 가고요. 마가렛금이고요. 목대 형성 잘 되어 있고, 자, 이 아이는 10,000원에 가죠. 자, 마가렛금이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잘 다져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잘 다져져 있고요. 10cm 포트에 있습니다. 마가렛금 단품이고요. 12,000원에 판매했던 그 식물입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색깔이 아주 예쁜 아이스 핑키죠. 아이스 핑키. 요 아이스 핑키 정말 색깔이 이쁘게 해서 물들죠. 하루하루가 틀리게. 금액은 5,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이스 핑키 금액은 5,000원이고요. 또 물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정말 예쁘게 잘 다져졌습니다. 목대 형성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메리벨 빨갛게 해서 물 주는 거 제가 제 짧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고 영상 몇 번 보여드렸죠. 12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12cm 포트에 있는 메리벨 금액은 10,000원이고요. 단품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하나하나씩 해서 단품으로만 준비를 했고요. 자, 오리온 갈게요.
그리고 이렇게 잎이.
자, 오리온도 15cm 분에 있습니다. 금액은 10,000원에 가고요. 오리온 잘 다져졌습니다. 자, 이름은 오리온이고요. 15cm 분에 있는 오리온은 금액은 10,000원에 갈게요. 그리고 실루엣 같은 경우에도 정말 예쁘게 잘 다져졌죠. 자, 실루엣 금액은 15,000원에 15cm인가요? 야이가 18cm 분에 있는 실루엣이죠. 자, 실루엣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실루엣 아주 아주 잘 다져져 있고요. 삼두 군생입니다. 자연일 수도 있고 적심일 수도 있는데요. 저도 이거는 뽑아봐야 되기 때문에 정말 잘 다져졌고요. 자, 실루엣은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15,000원이고요. 사이즈 보이시죠? 15cm 분에 있습니다. 사이즈는 식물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분리될 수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신동인데 꽃이 예쁘게 해서 피는데 이게 약간의 화상 자국은 있습니다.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갔는데요.
요 아이 8,000원에 갈게요. 신동. 이런 표가 좀 붙여져 있는 게 없으니까 이런 표를 하나 제가 대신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신동 이름은 똑같아요. 이름은 신동이고 금액은 8,000원에 가는 신동. 요 아이는 똑같습니다. 자, 금액은 8,000원에 갈게요. 금액은 8,000원에 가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피치캔디. 12,000원에 나가는 오늘 요 아이 하나만 8,000원에 갑니다. 피치캔디 잘 묵었고요. 요 라인. 이런 분은 좀 지워질 수 있습니다. 피치캔디 8,000원에 갈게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 가겠습니다. 황홀한 연꽃도 12cm 분에 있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황홀한 연꽃 프리린제라고도 하죠. 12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줍스트라 가겠습니다. 줍스트라 12cm 포트에 있고요. 이런 지금 보시면은 노숙의 흔적은 있습니다. 노숙의 흔적은 있지만 가운데 부분은 생장점은 깨끗하고 아주 아주 예쁘죠. 묵은둥입니다. 자, 주스트라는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색깔 예쁘게 예쁘게 해서 물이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물 같은 경우에는 내일 눈이 온다고 해요. 영상은 내일 아침에 영상이 나가니까 아침에 눈이 올 수도 있겠다, 그렇죠? 중부지방에 이런 식물들이 건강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패러독스 자연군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 아이 2만원에 판매했던 패러독스 빨갛게 선물 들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가겠습니다. 묵은둥입니다. 뒤에 목질화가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이 식물이 얼마큼 묵었는지를 아실 겁니다. 목질화가 어떻게 되어 있냐에 따라서 묵었냐 안 묵었냐의 그 차이점이 나는 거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갈게요. 단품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오렌지 물로 이 아이가 나이가 7살, 8살 정도 되는 식물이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묵어야만이 이렇게 잎장 자체가 단단하죠, 그렇죠? 묵지 않으면은 이렇게 빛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오렌지 몰로 금액은 10,000원에 갈게요. 사이즈 작지는 않습니다. 큽니다. 자, 지금 보시는 핑크루비. 핑크루비도 금액은 10,000원에 가고요. 묵은둥입니다. 자, 핑크루비 이 아이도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름표 보시고요. 핑크루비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자, 핑크루비. 워낙에 뭐 핑크루비는 집집마다 많으니까 그렇죠. 잎장은 잘 다져졌고요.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홍화장이고요. 홍화장 같은 경우에는 16,000원에 판매했던 아이 오늘 요 식물 그냥 단품으로 제가 12,000원에 낼게요. 얼굴은 보시는 것처럼 잘 다져졌고요. 자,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위에서 보면 전혀 표시가 안 나고요. 확대해서 내가 찾아서 봤을 경우에만 보입니다. 얼굴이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작고요. 목질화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자, 요 아이 오늘은 단품이 많기 때문에 금액은 12,000원에 가겠습니다. 진짜 예쁘죠? 공화장 오늘은 요 아이 12,000원에 단품으로 해서 하나 나가겠습니다. 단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독일 샴페인 12cm 포트에 있고요. 자, 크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무겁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오두죠. 오두 군생 맞죠? 자, 오두 군생으로 해서 이루어져 있고요. 얼굴은 이렇게 빨갛게 해서 잘 다져져 있습니다. 12cm 포트에 있습니다. 독일 샴페인 자연군생이고요. 금액은 18,000원입니다. 독일 샴페인 자연자구, 뭐 이렇게 오두는 잘 없죠. 그렇죠? 12cm 포트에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12cm 포트에 있는 아르제, 참, 에그리원이죠. 자, 에그리원. 자, 에그리원도 금액은 10,000원에 갑니다. 단품이고요. 자구가 지금 똑똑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목질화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목질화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에그리원도 10,000원에 가고요. 자, 오팔리나 철화 가겠습니다. 오팔리나 철화고요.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오팔리나 철화 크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12cm 포트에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잘 다져졌고요. 자, 요 부분에 있습니다. 이만큼 이제 잎장이 그만큼 짧아졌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잎장이 그만큼 짧아졌다는 거예요. 자, 오팔리나 철화 좀 귀하죠, 그렇죠? 자, 이 오팔리나 철화 같은 경우는 금액은 20,000원에 가겠습니다. 오팔리나 철화 금액은 20,000원. 그리고 산체스 마요레떼, 산체스 마요레떼. 자, 산체스 마요레떼는 5,000원에 가고요. 묵은둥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다져졌고요. 산체스 마요레떼. 자, 요 식물은 금액은 5,000원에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는데 잘 다져졌습니다. 금액은 5,000원이고요. 그리고 샴페인 가겠습니다. 샴페인은 금액은 5,000원에 가고요. 샴페인 묵은둥입니다. 9cm 포트에 있고요. 잘 다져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18cm 분에 있는데요. 자, 메비나 금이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얼굴이 잘 다져졌고요. 요 아이.
자, 메비나 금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가격표가 보이죠. 자, 헬리아 금 가겠습니다. 헬리아 금 5두 자연군생이고요. 그 헬리아 금무지기 때문에 색상이 좀 예쁘게 나옵니다. 가운데 부분은 손톱 괜찮고요. 예쁘게 잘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런 금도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자, 헬리아 금무지 금액은 20,000원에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또 애플미인이고요. 금액은 8,000원에 갑니다. 색깔 아주 핑크색으로 빨갛게 해서 물들면 정말 이쁜데, 또 물을 좋은 데다가 요즘 4시 반만 되면 저희가 차광을 하다 보니까 식물들이 이제 이렇게 성장기로 돌아섰습니다. 자구가 정말 다글다글하게 잘 다져졌죠. 예쁘죠? 애플미인. 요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금액은 8,000원이고 단품입니다. 애플미인 금액은 8,000원이고요. 그리고 보톡스 미인 금 가겠습니다. 보톡스 미인 금이고요. 금액은 10,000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잘 다져졌고, 자, 금이 어디에 있는지 잘 살펴보세요. 여기도 금이 있고요. 여기도 금이 있고요. 복토스 미인 금입니다. 7.5cm 분에 있는데 정말 잘 다져졌고요. 금들은 그래도 가격은 조금 있죠, 그렇죠? 있지만 정말 잘 다져져 있는 복토스 미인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샬롯이고요. 잘 다져졌죠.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금액은 18,000원에 가고요. 자, 15cm 분에 있습니다. 12cm 분이군요. 12cm 분에 있는 샬롯은 금액은 18,000원에 정말 잘 다져졌습니다. 이렇게 샬롯. 사이즈는 그진 10cm, 11cm 가깝네요. 11cm 가깝고 배션금 갈게요. 배션금 10,000원에 갑니다. 배션금. 요 두 식물, 자, 배션금 금액은 10,000원에 가겠습니다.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이름표 한 번 더 갈게요. 배션금 금액은 10,000원. 옛날에 5만원씩 팔던 식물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산체스 마요레떼고요. 금액은 3만원에 나가는 산체스 마요레떼 자연군생. 오늘 특가를 한번 내볼게요. 오늘 제가 특가를 안 낸 것 같아가지고. 자, 산체스 마요레떼. 사이즈는 18cm. 보이시죠? 이 정도 사이즈에 금액은 3만원인데, 요 아이 특가 고친 거 보이시죠? 자, 2만원에 갑니다. 산체스 마요네떼. 예쁘죠? 저는 프리미어란 줄 알았는데 산체스 마요레떼네요.
택배는 월요일날에 일괄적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월요일날 보내드리고요. 오늘은 짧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시간은 오전 10시에 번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